오늘은 여기 어딘가요?
오늘은 파주 운정 신도시에 왔습니다.
아, 파주.
분위기 좋지 않아요?
네. 어, 분위기가 정말로 여기도 그 카페거리 같이 이렇게 딱 돼 있네요.
여러분들? 깨끗하죠? 네. 건물이 층고가 다 여기가 높고 1층도 예, 필로티가 다 높은 층수이기 때문에 건물들이 다 크고 짠!
네. 네. 여기입니다.
Sometimes all those eyes want you to give it up, up, up. Don't keep me waiting. Someday, every card you got is not enough. Up, up. Through the bars and past my sin.
스펙을 먼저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여기 건물의 스펙은 71평에 예, 그 연면적이 106평.
네. 71평. 오.
네, 106평 정도 되면 거의 3층 건물들이 많은데 여기는 4층이에요.
그쵸. 어. 오, 어쩐지 높아요.
예, 높아요. 예, 그리고 필, 필로티가 높죠.
높아요. 아.
그러니까 여기 안에가 넓어 보이는 그 장점이 있죠.
네. 그쵸. 그리고 일단은 예뻐요.
예,
요거 하나만 딱 보면은 아, 외국의 어디 거리에 가가지고 볼 수 있는 그런 건물이죠.
네, 맞아요. 예, 영국 같은 예, 그런 고풍스러운 그런 느낌.
그렇죠. 아, 그렇죠. 너무 좋아요.
예. 그리고 업종도 잘 들어가 있어요. 커피숍도 들어가 있고, 예, 이쁘잖아요.
네. 어.
커피숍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약간 좀 이 안에 분위기 있는 레스토랑 같은 그런 분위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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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여기는 그 건물들 보면 이렇게 코너가 아니고 이렇게 옆에서 그렇게 그 일자로 된 이런 건물들은 이 밑에 세가 보통 보증금 한 2, 3천에서 월세가 한 180?
네. 180.
180에서 한 200 사이?
그쵸.
보통 이 정도로 이제 세를 월세를 받고 있는데 그쵸.
뭐 그 정도면 준수한 거죠.
근데 여기는 밑에서 보증금 3천에 월 250만 원이 나와요.
네. 우와, 250이요?
네.
그러면은 진짜 훌륭하네요, 250면.
훌륭하죠.
어, 그쵸.
극대화를 시킨 거죠. 네.
너, 어.
그래서 밑에 하나 그 세 나온 걸 보면 2000에 180에 세가 하나 형성이 돼 있고요.
네. 네.
또 하나는 1000에 70에 세가 형성이 돼 있습니다.
어, 1270.
예.
네.
그래서 제가 이 세 상가를 자르라고 하는 이유가 이것 때문에 자르라고 하는 거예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예.
네.
코너 건물일수록 더 많이 잘라야 됩니다. 예, 그러면 더 극대화를 시킬 수가 있어요.
그쵸. 아, 음, 그쵸.
네.
트로피 두 가구.
그래서 하나는 1억 1,500에 전세가 들어가 있고 투룸이 그리고 또 하나는 1억 3천에 이제 또 전세가 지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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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까지 근데 전세는 그래도 싸- 싸게 나, 놓으셨네요.
그렇죠. 제가 요즘에 그래서 시세를 한번 물어보니까 요즘에 여기 전세 시세가 1억 8천씩 간대요.
네. 아.
여기는 좀 옛날에 놓으신 거죠. 예.
오, 그러면 이제 이제 이 세입자가 나가면 이제 더 올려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내 돈이 그만큼 줄어드는 거고.
예. 그렇죠. 예.
네.
여기가 파주라고 그래가지고 절대 싸지가 않아요.
어, 싸지가 않네요, 진짜.
여기가, 여기가 왜 좋으냐면 위치적으로, 지리적으로 보면 여기 30평짜리 아파트가 9억에서 10억씩 해요.
아, 그렇구나. 그 생각을 하면은 그럴만하네요.
예. 그게 왜 그러냐면 요즘에 또 GTX가 요즘에 난리잖아요.
GTX-A가 2024년도에 개통이 돼요.
네.
그래서 운정역에서 서울역, 강남 지나서 동탄까지.
아,
오.
그래서 예.
동탄까지.
그래서 우리가 강남까지는 2, 30분 안에 바로 지금은 1시간이 넘거든요.
아.
어, 얼마나 호재.
어, 그쵸.
이게 가장 핫한 호재고요.
그,
가장 호재지.
여기가 그래서 이 운정역이 경의선하고도 가깝고 지하철 3호선하고 가까워서 앞으로는 이게 GTX가 개통이 되면서 트리플 역세권이
네. 네. 오, 예.
어,
됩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어, 예.
예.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또 LG 디스플레이어도 들어와 있고 우리 다 아시다시피 LG 출판 단지도 들어와 있고
네. 네네. 네.
음,
그리고 또 파주에 메디컬 클러스터라고 2024년도에 어, 완공이 되면서 28년도까지 아주대병원에서 이제 이제 들어오려고 하고 있어요.
네. 아, 예. 아, 그러면은 이 건물에 진짜 중요한 게 또 가격이잖아요, 대표님.
가격 있죠.
그래서 이 가격이 얼마인가요?
예, 지금 현재 이쪽 시세는요, 16억에서 17억, 18억 가요. 근데 이 집은 지금 주인분이 다주택자이시다 보니까 이제 팔실 수밖에 없어요.
아, 그쵸. 어, 이게 그래서.
그래서 저희한테 의뢰를 14억 8천에
오!
오,
내놓으셨어요.
부부동산 통해서 오시면 또 조금이라도 네고가 된다고 또 얘기해 주실 거죠?
어, 예, 네고가 되죠, 당연히.
예, 약속해 주셔.
부부동산이라고 꼭 얘기를 해주셔야, 네.
네, 암호가 있습니다. 부부동산. 네, 네.
그때는 가능하시고요.
아이고.
그런 얘기 없으시면 절대 내놓기 안 됩니다.
음, 그쵸. 예.
방, 방송을 아십니다. 네.
네, 장점 얘기해 주시죠.
장점, 이쁘다.
네. 어, 이뻐요.
건물이 좋- 좋다. 코너다. 세 잘 뺐다. 이게 다 장점이에요.
단점.
단점은 뭐냐면 이 주인 세대가 조금 작을 것 같아요. 제 느낌에는 총 평수 연면적을 보니까 4층인데 이제 100평이 조금 넘잖아요.
아, 음, 그래도 복층으로 돼 있다면서요.
그러면 그렇죠. 근데 이 저는 이 바닥 면적이 좀 작게 나올 것 같아요. 주인 세대가.
어, 요즘 용인하고 수원이 좀 핫하잖아요.
여기는 위치적으로 굉장히 좋은 위치죠. 저번에도 제가 한번 말씀드렸듯이 여긴 동수원 사거리에서도 굉장히 가깝고 그리고 동수원 IC에서도 가깝고 용인 서울 고속도로에서도 가깝고 그리고 또 서울로 나가는 진입도로가 일본 국도가 여기 또 있어가지고 이쪽 라인이 항상 통행량이 많은 데라 여기는 항상 그 교통 위치가 좋은 곳으로 꼽히는 지역이에요.
그쵸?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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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전철도 두 군데나 들어오고 주변에 워낙 대형 병원들도 혼재하고 있고 세나 이런 부분들도 사실은 또 워낙 잘 나가기도 하고요.
네. 네. 그쵸. 네. 그쵸, 그쵸.
여기는 주택가거든요. 근데 주택가인데 주택가 쪽에서도 먹자골목으로 형성이 된 데예요.
네네. 오늘의 건물 소개합니다. 짠.
짠! 디자인도 들어가서 건물 잘 졌어요. 되게 크게.
네, 그러네요.
예.
되게 커 보이네요.
네, 되게 커 보이죠? 왜 커 보이는지 아세요?
네.
코너 건물이라 커 보이는 겁니다.
어.
상가 같은 경우도 이게 코너가 있으면 아무래도 상가 쪽 면이 많으니까 임대를 놓기도 좀 수월하죠. 주차장이 저기 안에, 안쪽에도 있는 거 보니까 꽤 많이 주차장이 대차가 될 수 있어요. 저희가 주인세대 여기 바깥에도 다 5층이라 여기도 이렇게 다 보이고.
네. 어, 위에 볕도 잘 들고.
네, 아, 이- 자, 집은 이렇게 생겼으니까 옥상으로 한번 가보죠.
네, 좀 넓은 편이네요. 예, 예.
네.
어.
야, 이 정도면은 여기 이걸로 그냥 여기서 그냥 김치를 이걸로 그냥 다 담을 수도 있는 거죠.
김치 이걸로 해먹으면 이 건물의 스펙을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 건물의 스펙은 일단 대지 면적이 113평 정도 돼요.
아, 113평.
네, 그리고 이제 건물 면적은 281평.
우와, 빌딩이네요.
굉장히 높은 거죠. 네, 빌딩이죠. 이 정도면.
네.
그리고 이제 이 건물은 2010년도 11월 정도에 이제 준공이 된 거라 이제 횟수로는 이제 12년째.
어. 아, 12년이면 뭐 얼마 안 됐어요.
11년 정도 됐는데 12년 차지만 11년 정도 된 건데 별로 그렇게 오래된 거 아닙니다.
아, 그쵸. 네, 너무 깨끗해요.
그리고 여긴 또 주인 세대도 있고 5층에 그리고 또 엘리베이터도 있어요.
네.
그리고 또 이제 1층에서 여기서 안정된 수입이 항상 나오고 보증금이 한 대략 10억 정도가 지금 보증금이 들어가 있고요.
오, 파이프로. 아,
그리고 또 여기는 일반 원룸으로 허가 낸 게 아니고 여기를 고시텔로 허가를 냈어요.
어,
고시텔을 만드는데 보면 그 개별적으로 전기를 나누지를 않았어요.
네.
네.
왜냐면 공동으로 같이 해가지고 공동으로 분배해서 받거든요.
그쵸. 네.
그러려면 더 힘들겠죠. 아무래도 다 이거 받아야 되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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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여기는 개별로 다 이거를 만들었어요. 그래도 임대하기 이제 편하게 이렇게 해 놓으신 것 같아요.
음,
이제 세대가 이렇게 나눠지는 경우에 다세대라든지 연립으로 만약에 되어 있다고 하면 각각의 주택들을 각각 칸칸이 한 집으로 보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취득세나 이런 부분들 부담이 커서 매매하는 거가 쉽지 않은데 여기는 방금 말씀하셨는데 허가를 고시원으로 냈어요.
네, 네. 음, 네, 네. 그래, 아.
그러니까 고시원이라고 해서 뭐 고시생들이 쓰는 것은 아니고 원, 그쵸.
어, 그쵸. 각각의 원룸식으로 돼 있는.
원룸이랑 비슷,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원룸이랑 똑같은 거예요. 예. 고시원으로 허가를 받아주면요. 소방이나 이런 것들이 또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화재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다른 건물들보다 훨씬 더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문제가 없고 1층에 보시면 상가 있고요.
맞아요.
2, 3, 4층까지 지금 고시원으로 되어 있고 5층은 지금 단독 세대이기 때문에 내가 그냥 거기 세대에 거주를 하면서 그냥 1가구 1주택으로 그냥 보셔도 크게 무리 없는 건물이어서 뭐 취득세라든지 이런 것들도 기존이랑 별반 다를 게 없고 해서 제가 이 물건을 추천을 하게 됐습니다.
음, 그쵸. 네. 네. 아, 예. 그래서 또 이제 중요한 건 진짜 가격이잖아요.
네네네. 네네.
가격이 얼마나 되나? 이 정도면 좀 많이 나갈 텐데.
아,
많이 나가죠.
그렇죠. 우선은 지금 매도인께서 얘기는 30억에 하셨어요.
아,
30억에는 하셨고 실제적으로 보증금은 10억에 건물의 대출도 융자가 한 6억 정도 있거든요. 예, 그런 부분들도 다 승계 가능한 거고요.
네. 음.
매매를 하셔야 되겠다라는 거를 최근에 지금 마음을 먹어서 아직 금액이나 이런 것들은 절충은 안 해봤는데 또 제가 뭐 또 이쪽에서 또 오래 있었잖아요.
아, 음. 그쵸. 네. 부부, 부부동산 TV를 보고 오시는 구독자분들은 최대한 대표님이 절충해 주신다고 합니다.
네. 네, 네. 그렇죠. 최대한 금액이나 이런 부분들은 제가 맞춰서 해드릴 거고 이분들이 몇 년 전에 오실 때 5층에 주인 세대를 또 다 수리를 하시고 오셨어요.
네. 아,
아,
그래서 주인 세대도 뭐 보면은 크게 손볼 것도 없을 것 같고요.
그쵸.
아까 세대가 지금 25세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한 세대 비했는데 거기도 지금 계약은 됐어요.
네. 네. 아,
아.
그래서 뭐 항상 만실로 되어 있는 거고 뭐 아까 1층도 가격대가 그렇게 비싸지 않게 이분이 처음에 지었을 때부터 계속 계신 분이에요.
그죠. 그랬을 것 같아요.
아,
가격 보니까.
예.
예.
또 사시는 분들도 오래 사세요. 대부분.
음,
어, 그래서 다른 건물에 비해서 이동도 많지
음,
네.
않고 뭐 보유하시기에는 크게 문제 되지 않을 것 같은 건물이라서 제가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음. 네.
아,
건물주가 평가하는 이 건물의 점수는 몇 점인가요?
제가 한 90점? 아주 좋은 지리적 조건을 가지고 있어요.
음.
그래서 교통도 되게 편리하고, 코너 건물이고.
네. 아, 제일 메리트가 또 이제 코너 건물이라는 게 또.
그쵸. 이런 건물들은 제가 생각했을 때 상승 요인이 좀 많죠.
네.
여기가 일산 마두동이라고 여기가 진짜 얘기하자면 일기 신도시 그 녹지 공간 같은 거라든지 놀이터라든지 이런 것들이 항상 이 주위에 다 이렇게 정리가 잘 돼 있고 집도 이렇게 딱딱 정리가 잘 돼 있죠.
네. 네. 있어요. 예. 네. 그쵸. 그래서 오늘 소개할 건물은 짠! 약간 성 같지 않나요?
딱 봐도 디자인이 들어갔잖아요. 이런 건물들 디자인의 이제 특색이 뭐냐면 어, 아무리 옛날에 졌어도 리모델링만 새로 하면은 굉장히 멋있게 나오, 웅장하게 나오는 그런 그런 스타일이에요.
예. 오. 그쵸, 일단.
1층에 1120에 세가 나가 있고요.
네.
또 2층은 1045만 원, 또 1050만 원. 이제 여기는 이제 투룸이 두 개예요. 월세로 돼 있죠.
딴 데는 다 전세로 끼고 있는데 여기는 월세로 돼 있는 게 큰 장점인데요.
그리고 또 이제 3층은 여기 건물 주인분이 직접 사세요. 그래서 이 건물 관리가 깨끗하게 잘 된 거예요. 제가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죠.
그쵸. 네.
이 건물에 주인이 산다.
주인이 살면 깨끗하죠.
그럼 어떻게 돼요? 깨끗하죠. 없잖아. 쓰레기 봐봐.
네. 어, 그러네요. 저는 솔직히 또 마음에 들었던 게 여기 밑에 1층에 어, 식당이나 뭐 이런 시끄러운 슈퍼 뭐 이런 거 치킨집 뭐 이런 거 들어오지 않고
맞아요. 저는 이렇게 들어온 게 복이라고 생각해요.
그쵸. 뷰티샵.
시끄러울 일이 있어요? 뭐가 있어요? 없죠. 근데 여기는 이제 가격이 이제 11억에 나온 건데 11억이면 비싼데?
예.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또 요즘에 시세 오른 거로 반영을 해서 보면 11억이면 제가 봤을 때는 크게 막 비싼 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땅 가격이 평당 1200씩 해요. 이 동네가.
오.
싸지가 않아요. 그러면 여기가 그 65평인데 그 땅 면적이 65평 면적이 평당 1200 계산하면 한 7억 7, 8천?
예. 예. 그쵸. 예.
그러면 땅, 땅 가격 7억 7, 8천에 건물 가격 3억 정도 해서 받는 건데 지금 이런 건물 지려면 한 6억 들어요.
네. 예. 여기 상권이 어떤가요?
1층에가 대부분 이제 상가로 되어 있어서 음식점도 많고 미용실도 많고 그 5분 거리에 이제 암센터가 또 있어요.
어, 예, 예.
그리고 가까이에 백마역이 여기서 걸어서 10분이면 갈 수 있고
음.
네.
마두역은 3호선인데 한 걸으면 15분 네, 그 정도에 갈 수 있고요.
네.
생활편의시설로는 이제 여기 정발산 공원이 있어요. 네,
아.
음.
정발산 공원이 있어서 운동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여기 주택이 굉장히 좋아요.
왜냐면 파주 운정이 얼마나 비싼지 아십니까? 한번 가보세요. 진짜 깜짝 놀래요. 아, 아파트 요즘에 새로 짓는 것들 막 7, 8억 기본이에요.
어.
요즘에.
요즘 9억도 넘었어요.
예. 9억도 넘었어요?
네.
구간이 명간이라고 이 위치는 더 좋아요. 집은 거기가 더 좋아, 좋을 수도 있어도.
그쵸.
예, 여기 있는 거 싹 리모델링 해가지고 살면 솔직히 이 위치가 좋으니까 좀 만족하고 살 수 있을 겁니다.
네.
청라라는 신도시입니다. 여기. 그리고 예, 초등학교가 저희 집 앞마당처럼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있습니다.
초등학교 바로 앞에 있잖아요, 여기. 어, 그냥 엎어지면 그냥 바로 야도 하면은 바로 초등학교 정문.
예. 그만큼 학군이 좋다는 얘기죠.
그쵸?
그리고 초등학교 바로 옆에 중학교가 또 있어요. 예, 그러니까 어린 학생들, 초등학생이라든지 중학생 학생들을 가지고 있는 부, 예, 젊은 부부들은 아주 적격이죠.
예, 바로 옆에 있고. 그쵸. 젊은 부부들이 아이들을 키우기에 정말 딱 안성맞춤.
예, 여기는 그리고 위치가 너무 좋은 이유가 바로 앞에 여기 보면 아파트들이 즐비해요.
네.
예, 이 아파트에 쌓였다고 생각해도 돼요, 여기는.
그쵸.
그 정도로, 예.
어우, 그냥 다 아파트예요. 예.
그러면 좋은 점이 뭘까요?
상권이 살죠.
그렇죠. 지부야 인프라가 굉장히 잘 돼 있다는 소리죠.
그쵸.
임대라간 그 업종들을 보면 디저트 카페랑 식당이 있죠.
그쵸. 식당. 그쵸.
그럼 이 식당이 들어왔을 정도면 상권이 굉장히 좋다는 거예요.
그럼요. 이겁니다. 와! 해바라기가 있어. 와.
자, 이 건물의 스펙에 대해서 얘기해 주시죠.
네. 이 건물의 스펙은 이제 그 대지 면적이 85평이고 그리고 이 건물 면적은 연면적이 한 127평 정도 됩니다.
네. 어, 85평. 크네. 어, 그러면은 주인 세대가 좀 크겠네요?
크죠? 그리고 바닥 평수가 보통 이 정도 되면은 3층짜리 건물들은 거의 70평 선에서 원래 거의 다 그 형성이 돼 있는데 여기는 80평이 넘어요.
네. 그쵸. 그쵸.
그러면 대지가 크다는 소리죠. 그럼 이 건물 자체가 크다는 소리예요.
오, 큰 거죠.
예. 1층 세가 굉장히 좋은 걸로 빠져 있어요.
어, 음.
식당은 그 보증금 3천에 월 150에 나가 있고 그리고 여기 디저트 카페는 보증금 5천에 월 125만 원에 나가 있어요.
네. 네. 아, 그러면은 뭐, 네.
근데 총 보증금 8천에 월 그 170, 275만 원이 나오는 거죠.
275만 원이나 나와요?
예, 1층에서만.
우와!
근데 또 2층은 전세로 1억 2,500에 돼 있고 또 하나는 보증금 1,000에 월 60만 원에 또 이제 임대가 나가 있어요.
네. 네. 와, 그러면은 월세가 얼마야?
그 월세가 335만 원?
와, 진짜. 아니, 사실은 이런 335만 원 정도 나올 정도면은 이게 굉장히 좋은 거거든요.
예.
이렇게 이 건물 가격에 비하면 사실은.
그쵸. 그리고 또 저희 주인 세대 주인이 살고 계세요.
뭐 매스컴이나 통해서 많이 아시겠지만 서울 아산병원이 서울만큼이나 크게 병상을 800병상으로 해가지고 2027년도에 개원을 할 예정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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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음. 아, 그러면 진짜 아산병원 사람들이 여기까지 또 유입이 되면은 진짜 여기에 또 많은 인구가 또 들어오게 되는데.
네. 그렇죠.
네네네네.
그때도 말씀드렸듯이 현대모비스 수소차 관련, 그 다음에 LG전자, 하나금융타워 그런 업체들이 고용 인구수가 많이 7, 8천 그 고용 인구에 비해 이제 앞으로 더 13만 명에서 14만 정도가 더 유입될 예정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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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 건물의 장점은 이제 코너 건물이어 가지고 유동 인구가 많고요.
네네. 예.
이제 1층에서 이제 임대료가 꾸준하게 코로나가 우리가 지금 작년서부터 계속 지속돼 있어서 월세도 못 내는 곳이 있잖아요.
네. 네. 네.
여기는 꾸준하게 월세 수입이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쵸. 아, 그 월세를 따박따박 낸다라는 거는 장사가 그만큼 된다라는 거거든요, 사실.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럼 그만큼 좋은 게 없네요, 사실은. 네.
그렇죠.
네. 아이들 학교가 가까워가지고 너무 살기가 좋아요.
아, 너무 좋죠.
아파트 팔고 이제 교육열도 이제 높으니까 이제 밑에서 세도 나오면은
네.
그렇죠.
더 일석이조잖아요.
제일 장점.
그쵸. 너무 좋죠. 그리고 이제 학교
그런 분들한테 강추합니다.
85평에 위로 올라온 거 보면 제가 봤을 때 여기 3층 주인 세대는 아파트 40평 이상 나옵니다.
네.
예, 평수가 굉장히 넓게 나올 거예요.
아파트 40.
그죠?
그쵸. 그리고 이제 아파트랑 또 틀린 게 한 40평의 그런 느낌으로 사시잖아요, 밑에. 근데 옥상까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더 넓은 그런 그, 그쵸.
훨씬 더 넓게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오시다 보면 여기 창고 같은 것도 더 있고 수납 공간들도 여기가 아파트보다 훨씬 더 많아요.
어, 창고도 지어놔 가지고. 어, 그렇죠.
그래서 여기는 더 훨씬 더 효율성 있게 그 사실 수 있는 게 이 상가주택의 장점입니다.
네.
네, 내부도 제가 들어가 봤는데요.
네. 네.
거실도 널찍하고 방도 널찍하고 3층 주인 세대는요 널찍널찍하게 나왔어요.
어. 아유, 좋네요. 아, 좋네요. 진짜.
층고도 높지 않을까요?
예, 층고도 조금
층고도 높죠.
음, 단점이라고 또 꼬집어서 얘기를 하자면.
예, 높습니다. 어, 우리가 상가주택이라고 그러면은 이제 임대료가 이제 예전 같은 경우에는 뭐 5%대가 넘었는데 요즘에는 뭐, 뭐 5%대가 넘는 게 없잖아요.
네.
그게 조금 단점인 것 같아요.
네네네. 아.
상가주택은 수익률로 계산을 할 수가 없어요. 지금.
맞아요.
네.
맞아.
왜냐면 내가 여기서 살고 있으면서 받는 거기 때문에 이 여기 주인 세대를 월세로 놔봐.
그쵸.
그럼 또 수익률이 쑥 올라가는 거예요.
그쵸.
예, 맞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여기는 그런 수익률로 가는 게 아니고 내가 여기서 편하게 살면서 세도 받으면서 예, 융자금을 갚는 그 비용도 밑에 세에서 나오면 나는 이제 편히 살 수 있다는 거.
네. 수익을, 응. 그죠? 네. 대표님, 이 건물의 가격이 그러면 얼마인가요?
어, 가격은 16억 3천입니다.
네. 아, 16억 3천.
아. 근데 저번에보다 가격이 좀 높은데 여기는 그때보다 위치가 훨씬 더 좋은데요.
예. 조금 비싸네.
그리고 밑에도 세가 그때는 170에서 180만 원 정도 나왔는데 여기는 밑에 세 합쳐서 275만 원이 나옵니다.
275만 원. 오, 200.
거기랑은 좀 틀린 건물이에요, 여기는.
그쵸. 세 나오는 거 생각하시면 또.
예. 그때 당시에도 여기가 더 비쌌을 거예요. 예.
네, 맞습니다.
네.
그때 당시.
예. 융자가 5억 정도가 있어요. 근데 그거는 승계하는 거는 그거는 이제 직접 알아보셔야 되는 건데 제가 봤을 때는 좀 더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느낌상.
네네네네. 음, 네네. 아, 그렇죠.
예.
네네네.
주변 시세에 비해서는 가격이 어떤가요? 비슷하게 나왔지만 이제 저를 통해서 하시면은 네고가 가능하시니까 전화 주시면 돼요.
아, 그쵸. 우리 또 부부동산 TV라고 암호를 내세요.
네.
부부동산TV 이렇게 얘기하시면 다른 분들한테 보다도 조금이라도 더 싸게 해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당연하십니다.
<laughs> 건물주가 얘기하는 이 건물의 총평 해주시기 바랍니다.
총평은 제가 봤을 때는 상권이 되게 좋은 상가 건물이다. 코너 건물에 월세도 상당히 잘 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업종도 좋게 잘 들어왔어요.
네.
예.
사실은 이게 이제 오기 전에 저희가 스펙을 살짝 덕물주한테 보여줬는데 덕물주는 이 건물은 좋다, 잘 나갈 것이다 라고 미리 예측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1층에 이 필로티가 굉장히 높아요.
네네.
이 높으면 좋은 점이 개방감이 굉장히 좋아요.
아, 그쵸. 단점도 또 이제 하나 딱 꼬집자면 굳이.
네. 여기는 그 좀 약간 젊으신 분들처럼 이렇게 좀 깔끔한 맛은 좀 없어요. 이런 거를 좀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좀 정리가 더 돼 있으면 좀 더 좋아 보이지 않았을까.
네. 음. 그쵸.
그리고 또 이제 안 좋은 점은 여기가 엘리베이터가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연세가 또 있으신 분들은 얘가 좀 불편하실 수도 있어요.
네.
여기는 필로티가 높아서 3층보다 조금 계단이 한두 개씩 더 있어요.
네네네.
예, 근데 뭐 그렇게 뭐 큰 지장은 없을 것 같은데 이제 좀 안 좋게 생각한 단점을 본다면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예, 그런 거 보면 이제 입구 현관 쪽이랑 이런 쪽이 보통 보면은 예, 좀 자동문이라든지 이런 게 달려 있었으면 좋았는데 그런 게 이제 조금 거기서 좀 아끼신 것 같아.
굳이 단점을 꼽자면 그거죠. 음, 좀 더 깔끔했으면 좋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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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쵸?
그런 거를 좀 보완하셔가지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이 공간도 그렇고 집도 그렇고 본인이 취향대로 인테리어를 싹 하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렇죠.
부동산 TV 구독자분들, 자, 더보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렇게 아래층 보면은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 누르시면 여기 부동산 어, 대표님 전화번호가 나갑니다. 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구독자들 모두가 건물주가 되는 그날까지 저희는 열심히 뛰겠습니다. 자, 부동산 TV 다음 주에 만나요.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